울산남부교회 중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류동호 목사입니다. 어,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어, 아침 햇빛이 너무나 어, 강했던 것 같아요. 아, 이제 정말 하루 낮이 길어지는 시간인 것, 시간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이제 낮 시간이 길어지니까 어, 할 수 있는 일들이 참으로 많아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무슨 일이 생길까? 오늘은 뭘 해볼까? 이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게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이렇게 길어진 시간 가운데 아, 뭘 할까? 아, 오늘은 어떤 일이 생길까? 그런 기대하는 일, 또 새소망의 활력을 가지는 시간을 보내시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친구들과 사실 어, 같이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우리가 속담처럼 잘 알고 있는 구절이에요. 개미, 게으른 자여 개미를 보고 지혜를 얻어라 라는 잠언의 말씀입니다. 어, 이 말은 단순히 개미처럼 열심히 일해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잠언이잖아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이 지혜서 아닙니까? 이 게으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정말 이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 육 장 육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어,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나누려면 먼저 중요하게 짚고 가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먼저는 이 게으름과 느린 것하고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게으르지 않는 것이 급하다, 빨리 한다, 뭔가 무수한 많은 일들을 한다는 것과는 또다시 다른 거예요. 개미처럼 밤낮 없이 노동을 해라는 의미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되는 것은 오늘 이 개미에 대한 이야기는 비유예요. 비유. 비유는 어떠한 일들을 빗대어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쉽게 알려주고자 할 때 사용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비유는 어떤 사실 정보를 전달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어, 개미는 과학적으로 이러한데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잠언 기자가 개미의 비유를 통해서 뭐, 무엇을 가르쳐 주고 싶, 싶습니까?
자, 그렇다면 칠 절, 팔 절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개미를 통하여서 보여주고 싶은 모습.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쉽게 말해서 개미를 통하여서 가르치고자 하는 모습은 개미가 감독자도 없어도 그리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들은 여름이 되면 어, 예비를 잘 한다, 먹을 것을 잘 예비한다. 그리고 추수 때가 되면 저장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각 때를 따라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될지 알고 일들을 감당하더라는 겁니다. 이 개미와 반대되는 이 게으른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게으른 자, 자, 자의 모습. 구 절, 십 절에 보면 게으른 자요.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는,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상관없이 누워있는 데만 있는 거예요. 내가 어느 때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아무런 관심도 없는 거예요. 내가 뭘 하고자 하는 것이 없는 상태를 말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양극단적으로 비유했지만 이 개미는 창조 원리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신 기한 계절, 봄이든 여름이든 가을이든 겨울이든 그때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가치로운 일들을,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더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게으른 자는 아무것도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 조는 것, 잠을 자는 것, 쉬는 것 나쁜 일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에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그것이 죄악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지금 게으른 자를 통하여서 말하고 싶은 바는, 게으른 자는 어느 것 하나 관심이 없고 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이해하려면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쓰던 그 고전 중에 죽음에 이르는 일곱 가지 대죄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일곱 가지 대죄 중에 오늘 게으름과 관련된 죄라고 한다면 나태를 꼽을 수 있을 것인데요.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아무튼 나태를 꼽을 수 있을 것인데, 이 나태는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죽음에 이르는 대죄로 보았어요. 왜 믿음의 선진들은 왜 이 나태를 엄청 엄청 큰 죄, 죽음에 이를 만한 큰 죄이기 때문에 꺼리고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일들도 보았을까요? 근데 참으로 놀랍게도 이 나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나태라는 것이 단순히 노동을 하지 않는 것과는 다른 것으로 보았습니다. 나태하다고 말할 때 비슷하게 쓰는 말은 사실은 뭐 빈둥거린다 뭐 이런 것으로 잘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달란트 비유 있지 않습니까? 달란트 비유 기억나나요? 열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열 달란트를 가지고 시내에 가서 일을 해서 배로 벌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마지막 사람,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땅에 묻고 이렇게 기다리는 거죠. 그리고 주인이 왔을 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이 악하고 뭐라고 되어 있죠? 게으른 종아라고 책망을 받습니다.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이 종이 뭐 주인한테 해를 끼쳤나? 손해를 끼쳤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주인은 이 종을 엄청 책망을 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라고 책망을 합니다. 왜 그렇게 주인이 책망을 했을까요? 그것도 비유인데 이 주인이 하고자 한 마, 마, 마음은 무엇이었느냐? 종이 그 주인의 의도에 관심도 없고 장사나 뭔가를 할, 하려고 하는 의욕들, 주인의 그 기쁨에 참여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하나도 없었던 겁니다. 사실 이것은 주인의 돈에 어찌 보면 손해를 끼치는 일보다 더 나쁜 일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각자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은사가 다 다 있는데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지도 않고 그저 묵혀 쓸모없게 만들어버리는 태도는 정말 우리가 지양해야 할 바이라는 겁니다. 이런 모습이 바로 나태, 게으름의 모습입니다. 결국 이 게으름에 대하여서 중요하게 알아야 될 점은 단순히 내가 일을 많이 하지 않는 것을 말하지 않아요. 자신의, 자신과 자신의 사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그런 은사들을 주신, 사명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것들을 주신 하나님 주신 은사에 관심도 없고 또 이 땅의 축복의 통로로서 정말 다른 이들이 행복하게 되는 일에 또 구원의 은혜를 나누는 일에 정말 관심이 없는 모습이 게으른 자의 모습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말 미워하시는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봄이 되든 여름이 되든 관심이 없는 거예요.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을 이 땅에 보낸 목적이 무엇인지 관심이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전혀 사랑이 없는 거예요. 이 게으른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질문해 볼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이 즐겁습니까? 오늘 내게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기대가 있습니까? 친구들을 잘 사랑하고 있는가요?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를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을 향한 예배자로서의 예배적 삶을 누리고 있습니까? 하루가 밝게 빛나고 이런 또 날이 길어진 여름이 행복하십니까? 친구들 힘내십시오. 사랑하십시오. 감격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어, 우리가 이런 게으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면, 서라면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어, 답은 쉽습니다.
음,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귀히 여기는 자세, 나를 귀히 여기는 하나님 마음을 잘 알아. 나도 나를 귀히 여기고 존중하는 자세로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사람이 첫째 되는 어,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복된 존재입니다. 아무도 저와 여러분을 허투루 볼 수 없습니다. 정말 의미가 있고 귀한 사람이고 사명이 있고 소명이 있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목숨 다해 사랑해 주셨고 우리에게 구원해 주셨, 주셨고 천국을 선물로 주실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저희들을 통하여서 하실 하나님들을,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나를 기억이면서 또한 내게 주어진 사명을 기이 볼 줄 아는 눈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게 주어진 일들을 통하여서 기쁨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 분주하게 공부하고 또 우리 친구들 너무나 힘들게 힘들게 학업, 학원들 감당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열심히 한다고 다가 아니에요. 거기서 기쁨과 소망을, 소명을 누려야 합니다. 이 일들을 통해서 사명을 확신하고 꿈꿀 때 여러분들 학업이 정말 복되게 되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품고 친구들과의 관계를 가질 때 그 관계가 정말 소중한 관계가 되는 겁니다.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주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많은 일들 가운데 정말 사명을 확신하고 꿈꾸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 중학교 일 학년들 상관없이 일 학년이든 상관없이 할 수만 있다면 어렸을 때부터 진로와 진학에 뚜렷한 목표를 세우시고 지금부터 정말 준비해 나가면서 그 속에서 임하시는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임재하시고 또 내가 주어진 일을 감당할 때 성장하는 나를 발견하고 소명을 이루어 나가는 나를 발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정말 성취 기쁨을 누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목표를 향하여서 학업을 하고 또 여러 활동을 해나간다면 좀 더 이 시기가 정말 기쁨과 감사의 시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즐거움을 쫓아 또 갈 수 있는 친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치를 찾아다닐 수 있는 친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취미 생활도 하시고 여러분들을 빛나게 할 경험들을 많이 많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세상을 알아가는데, 세상을 사랑하는데 여러 경험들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바울은 죽기까지 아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라는 마음으로 도전을 했고, 갈렙은 정말 늦은 나이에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하면서 그 꿈을 놓치지 않고 그가 연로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새 시작을 하고 새 도전을 하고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 가운데서 정말 그 사명을 향해서 달려나가 나갔습니다. 아, 우리 친구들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 시기간, 어찌 보면 봄과 같은 여러분들의 시간 가운데 꽃을 피워내고 열매를 기억하면서 자라내보고, 이제는 여름을 맞이했다면 여러분 사춘기라면 정말 성장을 맞이해보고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그리고 감성적으로 여러 인품적으로 성장을 해보고 그 안에서 또 사명을 발견해보고 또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맡아봄으로 인하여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친구들, 정말 게으름과 나태와는 전혀 상관없는 정말 열정적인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그 꿈을 놓치지 않고 지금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귀한 꿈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 정말 어, 잠언의 기자, 기자처럼 정말 이때에 나를 존중하고 이 시기가 귀하다는 사실을 알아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원리를 따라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자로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예배자적인 삶으로서 내게 주어진 일들 가운데 사명과 소명, 그리고 기쁨과 즐거움들, 그래서 정말 새 힘과 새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새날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또 이 귀한 시기들을 허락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중등부 친구들 중학생 시절에 정말 만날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정말 여러 가치관의 이 성장 가운데 있는 이 시기 가운데 말씀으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고, 어렸을 때부터 정말 소명과 사명을 발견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학업 가운데 또 모든 경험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고 더 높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이 세상을 사랑하는 모습들이 우리 중등부 친구들 가운데 넘쳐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학업 가운데 기쁨을, 또 친구들 사귄 가운데 즐거움을, 또 우리 친구들 맡게 되는 여러 모습들 가운데 정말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코로나로 인하여서 또 여러 가지 아픔과 염려, 걱정 중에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하나님 이들을 축복하도록 우리에게 용기를 다하여 주시고 빛과 소금의 사명들 잘 감당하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되도록 붙들어 주시며, 하나님 바라옵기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과 함께 만나 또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시간들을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